사랑합니다. 저는 지난 시간까지 느헤미야 십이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 이 말씀을 통해 묵상을 함께 나눴습니다. 특별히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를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나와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온 이 포로 귀환 공동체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또 적시의 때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눴습니다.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걸출한 지도자들에 의해서 신앙적으로도 공동체적으로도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스룹바벨을 통해서, 에스라를 통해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 포로 귀환 공동체는 성전도 율법도 그리고 이 제도도 아름답게 다시 세워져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하셨던 그 모든 말씀들이 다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은혜를 깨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큰 결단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까? 지난 시간까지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살펴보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큰 결단을 올려드렸습니다. 자기의 이름을 두루마리에 다 적어서 봉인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이제는 내가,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라고 약속하기도 했고요. 성벽 재건을 다 마친 뒤에 칠월 초 하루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월 한 달 가까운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회개하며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리기도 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위대한 결단을 했던 이 역사의 이야기가 바로 구약 성경의 마지막 역사의 기록입니다. 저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느헤미야가 구약 성경 역사의 마지막 기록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십삼 장의 말씀은 참 의미가 있습니다. 이 구약 성경이 어떻게 끝이 날까? 이 이야기가, 하나님의 이야기가 어떻게 마무리될까 참 궁금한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큰 결단을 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그 결단의 내용이 얼마나 진실했는지 이 백성들이 느헤미야와 함께 제도를 만들었는데 그 제도가 이 성전에서 제사를 못 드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사에 사용되는 나무조차도 이 나무조차도 정해진 때에 정해진 사람이 채워 넣을 수 있는 제도를 만들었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눴습니다. 뿐만 아니라 느헤미야서 십일 장에 보시면 이 백성들이 성전 중심의 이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게 하려고 제비를 뽑아서 열 명 중에 한 사람은 반드시 예루살렘 성 안에 거주하면서 성전 주위를 단단하게 든든하게 지킬 수 있도록 제도를 세웠습니다. 이렇게 간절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 중심으로 세워지길 원하면서 이 구약 성경이 잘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느헤미야 십삼 장의 말씀, 첫 번째 일 절 말씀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그날에 느헤미야가 모세의 율법책을 백성들에게 낭독하였다. 그런데 이 모세의 율법책에는 이런 기록이 있었습니다. 모압의 자손과 암몬 자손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 수 없기 때문에 그들과 교제하면 안 된다 라는 말씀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 무리 중에 섞여 있었던 모압 사람과 암몬 사람들을 다 쫓아냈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이자 그들이 성벽을 재건할 때 이 백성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겼던 도비야라는 이 원수가 있는데요. 이 도비야라는 원수를 위해서 성전의 뜰 안에 방을 마련하고 그에게 그 공간을 내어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발견한 느헤미야가 칠 절 이후에 도비야의 세간, 그가 가지고 있던 가구와 그의 소유의 재산들이죠. 성전 안에 있었던 도비야의 세간을 다 집어 던지고 쫓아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에 들어온 초창기 때를 떠오르게 합니다. 이 백성이 개혁을 하기 전에, 신앙이 바로 서기 전에 모습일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놀랍게도 오늘 저희가 함께 읽었던 육 절 말씀에서 이 그날, 모세의 율법을 읽어드렸던 그날, 백성 중에 섞여 있었던 모압과 암몬 자손들을 제거하고 도비야를 쫓아냈던 그날은 이 모든 개혁이 다 마쳐진 뒤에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이것을 발견했을 때는 언제였냐면 느헤미야가 모든 개혁을 마치고 성벽 재건을 마치고 다시 페르시아 제국으로 돌아갔었을 때입니다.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아닥사스다 왕 제삼십이 년에 내가 느헤미야가 다시 수산궁으로 돌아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느헤미야 일 장 첫 부분에 보시면 느헤미야가 수산궁에서 아닥사스다 왕을 떠나올 때에 왕에게 한 약속 때문입니다. 왕에게 했던 약속은 무엇이냐면 이 바사 제국의 고관이었던 느헤미야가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페르시아 제국으로 돌아오는 것을 왕에게 약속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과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느헤미야가 다시 아닥사스다 왕에게로 잠깐 돌아갔었던 것이죠. 그 기간이 아닥사스다 왕 삼십이 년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아닥사스다 왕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으로부터는 십삼 년이 지난 것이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와서 십삼 년 동안 많은 일을 했습니다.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지은 것도 있지만 대적들의 방해를 무릅쓰고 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신앙으로 다시 열심히 세웠던 일을 십삼 년 동안 한 거죠. 십삼 년 동안이나 이 공동체를 열심히 세웠으면, 그리고 이 공동체의 다짐이 이 정도로 절실하고 이 결심이 이렇게 진실했더라면 이 공동체가 쉽게 무너지지 않겠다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느헤미야가 이제 페르시아 제국으로 잠시 갔는데 이 기간이 얼마나 됐을까요? 예루살렘에서 페르시아 제국의 수도인 수산성까지 거리상으로 몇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몇 개월 정도 걸리는 멀지 않은 거리를 느헤미야가 갔습니다. 느헤미야가 이곳으로 돌아갔는데 수산성에 돌아가서도 아마 예루살렘 백성들, 이 백성들이 마음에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삼 년 만에 아닥사스다 왕 앞으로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며칠 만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며칠 만에라는 표현이 얼마 안 지난 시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정말 짧은 시간 만에, 불과 며칠 만에 느헤미야는 왕에게 다시 부탁을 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 돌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의 마음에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이 백성들이 십삼 년 동안이나 자기와 함께 신앙적으로 든든하게 세워지고 성벽도 세워지고 이 성전 중심의 예배 중심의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결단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의 마음에 불안함이 있었는지 그가 왕에게 며칠 만에 나아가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고 말한 것이죠. 그렇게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발견한 모습은 마치 십삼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과 섞여서 지내고 하나님의 성전 안에 이방인들을 드리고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지 못하는 그 모습으로 다시 돌아갔던 것이죠. 다시 초기화됐던 거예요. 이전에 이들이 했었던 정말 위대한 결심들, 다짐들이 순식간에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다시 모세의 율법을 읽어드리면서 이방인들과 분리될 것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우리가 이 성전 안에 있는 이방인들을 다 쫓아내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하는 말씀이 너무나 안타깝게도 구약의 역사의 마지막 기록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의 십삼 장의 말씀을 보면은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놀라운 결심은, 놀라운 다짐은 순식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정말 순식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위대한 결심을 하고 아름다운 다짐을 해도, 하나님 앞에 멋진 고백을 해도 우리는 이렇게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실까요? 시편의 말씀을 확인하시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하나님은 멀리서도 나의 모든 행동을 알고 계십니다. 나의 모든 생각을 익히 아주 잘 알고 계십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나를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것은 내가 지어지기도 전에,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지 하루도 살기 전에 이미 주의 책에는 나의 모든 인생이, 나의 모든 생각이, 나의 모든 결단과 연약함이 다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우리의 연약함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스스로 세운 아름다운 결단을 무너뜨리는 것도 있겠지만 어찌 우리의 결단이 이렇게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무너지기만 하겠습니까? 우리의 결단은, 우리의 결심은 자의에 의해서만 무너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지키려고 해도 우리의 연약한 인생은 때로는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대로 흘러가기도 합니다. 아마 저보다 더 오랜 연수를 보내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더 많은 그런 일들을 경험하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 연약함 때문에 무너진 결심, 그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결심과 계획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연약한 우리를 왜 부르셨을까요? 이런 연약한 우리를 왜 부르셨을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무너질 것을 아시고도 이렇게 아름답게 결단했던 가장 숭고한 그 순간에 가장 비참하게 무너질 것을 아시고도 그 다짐과 결단을 기쁘게 받아주셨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을지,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일지 우리는 때때로 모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 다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에스겔의 말씀을 통해 확인하시겠습니다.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하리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위대한 결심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참히 무너질 것을 다 아시고도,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도 우리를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 많은 손으로 성전을 짓게 하시고 성벽을 짓게 하신 이유는 우리 때문이 아닙니다. 이 앞에 나와 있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 무너질 것을 아시고도 새해에 했던 결단도 무너지고 수련회를 하고 나서 우리가 아름답게 다짐했던 결단이 며칠 안 가서 무너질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런 연약한 우리를 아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짐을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의 결단을 기쁘게 받으시는 이유는 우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 하나님의 위대하신 이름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불가능하심이 없기 때문이고 인자하신 하나님께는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 때문에 죄인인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말씀에 계속 보시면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는데 그 이름은 어떤 이름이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욕되게 했던 이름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너희의 죄악 때문에 한탄할지어다. 슬퍼할지어다. 우리는 우리의 죄악 때문에 슬퍼할 수밖에 없습니다. 순식간에 무너져 버리는 우리의 이 결심 때문에, 우리의 이 연약함 때문에 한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성전을 삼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신 것은 하나님의 이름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느헤미야 십삼 장이 구약 성경의 마지막 기록이라고 한다면 이 기록이 이렇게 비참하게 끝나면 어떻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고 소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느헤미야와 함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삼 년 동안이나 그 전에 에스라 때부터 하면, 그 전에 스룹바벨 때부터 한다면, 아니 그 더 이전부터, 훨씬 더 이전부터 느헤미야 구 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애통했던 이유인 사백 년 동안이나 애굽에서 노예 생활했던 자신들의 조상들을 인도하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었던 우리 조상의 역사 때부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셨던 하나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이 다시 이렇게 무너졌다면 우리가 어디에서 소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다짐은 순식간에 무너지고 우리의 위대한 결심도 무너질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결심과 하나님의 다짐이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 소망을 얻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구약의 역사를 마무리하고 사백 년이 흘렀습니다. 구약의 역사가 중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두운 순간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진 것 같은 가장 초라한 순간에 사백 년이 지나고 나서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향해 한 빛을 주셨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길 원하셨을까요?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 확인하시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느헤미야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가 마무리되고 사백 년이 지난 뒤에 신약 성경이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위대한 결심이 무너졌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결심은 무너지지 않은 줄 믿습니다. 가장 고귀한 결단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초라하게 무너졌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결단은 결코 무너지지 않고 끝나지 않는 줄 믿습니다. 그 근거는 바로 우리가 가장 악했던 그 순간에 그 모든 죄까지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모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느헤미야의 마지막 말씀은 참으로 비극적이게 끝납니다. 저는 그래서 지난 몇 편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느헤미야의 마지막이 참 마음 아프게 끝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결심은 순식간에 무너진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결심은 무너지지 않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새해 우리의 결단이 무너지고 우리 인생의 가장 귀한 목표가 내 뜻이 아닌 타의에 의해 무너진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결심과 계획에는 포기가 없고 무너짐이 없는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의 인생이 포도나무의 끝자락에 있는 나뭇가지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정말 그 나뭇가지가 부러질 것 같이 위태로운 인생이라 할지라도 성령 하나님께서 날마다 돕는 은혜를 가지 끝에 있는 우리에게까지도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져 나가지 않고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결단이 끝이 없고 영원하다는 그 사실로 인해 우리가 위로를 받고 평안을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